백경이 화가 너무 많아서 무섭고요.
야, 하루보단 내가 낫다. 그렇지 않고 하루보단 내가 재밌지. 내가 훨씬 나아. 아는 사람이야?
아니, 내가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아. 아우씨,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하루야.
은단오. 은단오! 아, 세상. 어쩔까? 어떻게 할까?
그냥 이거 김성우라고 생각하고 때리고 있어.
어. <laughs> 야, 너라고 생각하고 때린대.
야, 찌그러졌어. <laughs> 힘내라, 힘.
아, 저리 가라 좀. 아, 저리 가라 좀. 내가 컨셉이야.
뭐라고? 아, 그래?
나오지 않을까? 아니,
기다려보자.
아, 이번 촬영도 너무 귀엽고 진짜 다들.
그래 너로 내 맘은 가득 차 있어. 아닌 척 내게 다가가는 나.
재욱이가 친구가 보니까 좋아하네.
좋아요.
날 너무 좋아하지 말아라. 그래야 너 상처받는다.